하는 건데. 저 장맛, 저게 예, 행복도 익어가고 삶도 익어가고, 예, 저게 여자가 천국 비유는 여자가 가로 서말 속에 넣고 불귀한 누룩과 같다고 그러죠. 그 누룩균이 된장균이에요. 예, 한국 사람이셨으면 예수님께서 된장맛 나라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렇지? 된장은 어디나 들어가면 최고예요, 최고. 그게 된장균, 그 된장균 속에 누룩균과 유산균과 효모균이 있어요. 주여 할렐루야. 다 외웠어 나도. 주여. 최고의 균. 그 균이 들어가서 그 가로소말 전체, 이 변화의 천국을 이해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주 숙성된 거, 아주 맛있어. 참 이게 이 된장 맛은 또 끝나는 거잖아요. 이 된장 복음이라고 그러는 건데, 참 하나님 말씀도요, 이게 먹으면 육신과 영혼에 다 좋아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저런 저 양도 있네요. 아이고, 또 우리가 작은, 예, 조그만 그런 미술관도 하나 이제 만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참 너무 감사하죠. 이럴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감사 박수도 한번 해야 돼. 하나님 앞에 감사 박수 한번. 여러분, 이런 말씀하시는 교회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하나님의 신부로, 어린 양의 신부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주 귀한 이 세계에서 가장 뽑고 뽑아가지고 간택된 왕비로 여러분들을 다 부르셨어요. 난 남자인데요, 영적으로는 그리스도의 그 신부된 그런 귀한 사람들. 그렇죠? 아무나 부릅니까? 누가 자기 신부를 아무나 해요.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신부를 고르는데 누가 아무나 불러? 아무나 오라고 그러지만 그냥 불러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죠. 그래서 하늘에 그냥 열두 면류관이 내려오는데 그냥 열두 천국 진주, 그냥 사파이어 또 무슨 뭐 다이아몬드. 나는 진주, 나는 보석을 잘 몰라요. 왜냐하면 <laughs> 난 말씀밖에 몰라요. 주여. 뭐가 있어요? 사파이어, 뭐 루비, 뭐 거시기, 다이아몬드, 또 거시기, 뭐 이런 게 하여튼 뭐 그런 모습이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의 모습이 그리스도의 신부의 모습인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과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신랑으로서, 신랑이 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거룩한 옳은 행실, 153 성운동을 하잖아요. 1+1 거룩한 생명살림 역사를 운동하는데 바로 그게 세마포, 옳은 행실, 가장 아름다운 모습. 그냥 저분만 보면 너무 좋아. 아니 그 교회만 가면 너무 좋아. 그냥 다 복음이라니까. 다 주의 교회 오면 다 복음이야. 다 복음이 되는 거야. 할렐루야. 아이고, 이게 더 얼마나 큰 진짜 이 복된 소식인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와 함께 진리의 성령이 그렇게 텅텅 하늘 문을 열어주셔. 오늘 하늘의 문도 열립니다. 하늘의 문도 열려요.
놀라운 축복이지. 놀라운 축복이야. 어느 교회 갔더니 진짜 너무 엄청난 교회더라고요. 그 내가 어느 이름은 얘기 안 하겠고, 여기 이 교회를 졌는데요, 이 앞에 이스라엘에서 직수입한 그런 대리석, 그리고 십자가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그 머리에 썼던 면류관 이런 것들로 만들어진 십자가. 대단하죠. 더 대단한 거는요, 우리 교회 한 5배 많아요. 근데 그분이 목사님 자랑하신다고 다 초청해가지고 더 비장의 카드가 있지. 이 화면도 5배. 그래서 영화 볼 때도 뭐 아주 그냥 돌비 시스템 꽝꽝 때려줘 아주. 근데 더 딱 하더니 내가 더 좋은 걸 보여주지. 딱, 딱 뭘 딱 눌러요. 딱 누르니까 깜짝 놀랐네. 천장이 열려. 실제로 천호동에 있는 무슨 교회인데 직접 봤어요. 이걸 딱 누르니까 하늘이 열리고 딱 그러면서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교통한다, 그 말씀을 전하시는데 과연 이거 눌린다고 하늘이 열릴까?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동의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찾아오셔서 역사하셔야만 하늘이 열리는 거죠. 진짜 하나님의 집이 있죠. The God, the house of God. 하나님의 진짜 교회가 있어요. 진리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하시는 곳이 열리지 말래도 이 예배 시간이 얼마나 엄청난 시간이냐. 이 시간이 바로 하늘의 문이 열리는 거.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네. 어썸. 두렵다고 그러는데 아하, 히야, 감탄하는 거야. 너무 그 압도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위에 올라서서요. 천사들이 사다리 오르락내리락 하면 천사 위에 올라가셔서 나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야. 나 약속의 하나님이지. 잘 있었어. 내가 복 주려고 지금 문 열었다. 이게 예배 시간이죠. 이게 주의 날이야. 그렇죠? 이거 연다고 징 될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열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예배 시간은 주의 날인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는 시간이 그게 딱 정하셨어. 그 시간이 되면 이제 9시에도 열렸고 11시에도 지금 열립니다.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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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이게 하나님의 집이고 The House of God, 이게 하늘의 문이다. The Gate of Heaven. 게이트 있죠? 게이트 원하시는 분도 있잖아. 게이트, 그 게이트도 게이트인데 게이트는 문을 얘기해요. 문. 아무데나 열리는 게 아니라 하늘의 게이트가 있대. 그래서 하늘의 창문이 쫙 열리는 거예요. 열려서 뭐 하려고? 잘못 열리면요, 사탄이가 이런다. 다른 데 열리면, 다른 하늘 열리면 거기는 루시퍼를 비롯한 사탄이들이 말이야. 사탄 때려잡을 놈들인데 사탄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악귀, 마귀, 아우 악귀, 굿도요.
이게 악귀를 쫓는 거래. 근데 쫓아질까 굿이? 나무아미타불 있죠? 나무라는 게 귀의한다는 뜻이에요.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아미타, 이건 아미타라고 하는 건데 불은 부처예요. 그 나무아미타불은 아미타 부처한테 나는 귀의합니다. 나는 그분께 복을 빌어갑니다. 주님, 나는 이분을 나의 주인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 아미타불 거기도 막 비는 거예요. 복 달라고. 그게 나무 아미타불이요. 그게 나무 아미타불이라고. 그게 나무 귀의한다 아미타불. 그 아미타라는 부처가 있대요. 대단한 부처래. 부처 중에서도. 거기 자기는 나는 우린 누굴 신뢰합니까? 우린 주님을 신뢰하지. 그렇죠? 거기는 아미타불을 신뢰하니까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 관세음무예요. 관 본다. 세음. 이 세상에서 무슨 거긴 아주 더 이 영원한 복을 주는 데지고 거기 아미타불 부처는 이 관세, 이건 보살이에요. 보살. 관세음 보살이니까 이 보살은 요 땅에서 뭐든지 구하면 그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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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그런 신이라네. 그러니까 보살하고 이 부처한테 비는 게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 보살이야. 그게. 그런다고 복을 줄까요? 그거 찾으면 그냥 사탄이가 와가지고 귀신이 와가지고 막 이럴 수도 있어. 그렇죠? 굿 있죠, 굿. 굿이 삼신한테 비는 거예요. 삼신. 뭐 하려고? 복 달라고. 이 과천 여기 보면요, 여기 신천지도 있지만 남녀 호랑개교도 있어. 그렇죠? 나는 무슨 호랑이를 섬기나 그랬어. 그게 아니고 그것도 남, 귀의한다는 거예요. 호랑개교라는 그 삼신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신에게 자기한테 모든 것을 맡기고 거기 구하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주문이라고 그래요. 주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기도라고 그러지, 기도. 우리 기도는 들으실까요? 남녀 호랑개교, 남녀 호랑개교, 남녀 호랑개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렇게 한다고 이게 복을 줄까요? 제가 이거 폄하하는 게 아니고, 자, 사탄이는 때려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천이 있습니다. 그런 사탄과 마귀 무릎 꿇지 않은 하나님 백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백성들이 어디에 오느냐? 이 하나님의 집에. 그렇죠? The house of God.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 열려 있는 곳이야. 이곳에서 여러분들 만끽 하나님의 복을 만복 받으실 축복합니다. 여기서 구하시면 하나님께서 알았어 하고 특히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논리 하나님 아닙니다. 머리는 하나님 아니에요. 추상적 하나님이 아니에요. 만든 하나님이 아니에요. 유물론자들, 칼 막스, 공산주의자들은 그래서 종교를 사람이 만든 거야. 그 나쁜 거라서 그걸 뭐라 그래요? 종교를. 아편이라고 하잖아. 지금 마약이래, 마약. 지금 우리가 지금 마약에 취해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복된 곳에 와서 모든 게 다 복음이 된다니까. 이 주의 교회 오면 모든 게 다 합해서 다 그냥 다 복음이 돼. 다 복음이 돼. 다 복에 복이 돼. 실제로 복을 주세요. 아픈 것도 만져서 고쳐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잘못 가고 이거 이거 채찍이라는 것도 여러분 사랑의 채찍이에요. 잘못되니까 주워 패는 거요. 그게 사랑의 채찍. 그거 사랑의 채찍이 없으면 그건 사생아라고 그랬어. 내가 우리 아버님한테 연탄집게로 맞은 놈이에요. 연탄집게로. 와, 그것도 불이 그냥 막 달고 있는 거 있죠? 근데 지금도 생각하면요. 근데 우리 아버님이 그리워. 잘못했거든 내가. 잘못했으니까 주워 패지 뭐, 잘 되라고. 그렇죠? 자, 성경에 아버지가 자식의 회초리를 때린다. 그건 무슨 뜻이에요? 그 문자 너머를 보셔야 돼요. 혼인잔치 비유를 하는데 어머니가 내 아들 시킨 대로 다 하세요. 그가 무슨 말씀을 다 하세요. 자, 그 말씀 뜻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지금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 이 생각을 열어놓는 거예요. 마음 열어놓고. 때렸다. 뭐 문자적으로는 때렸다죠. 그렇지만 그건 뭐예요? 훌륭하게 되지 말, 행복하게 되라. 그런 잘 되라. 그 잘 되라는 뜻이지. 때린다는 거는 잘 되라는 뜻이지. 잘 되라고 때리는 거지. 그렇죠? 아닌데요. 아버지가 자식을 때렸는데요. 이거 폭행을 고발해야 되는데요. 주님의 뜻을 알아야지. 그 말씀도 그런 거예요. 이 성경도 그렇게 해석을 해야지. 잘못 해석하면 경찰에 신고한다고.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죠? 한 번 한 번 다 바라보고 계시죠? 이런 얼굴은 아니라니까. 근데 이렇게 아주 그냥 너무 얼굴이 주님께서 제가 나한테 뭐 좀 섭섭한 게 있나? 부모 집에 왔어요. 그렇죠? 하나님 집에 오셨죠? 기뻐하셔야 돼. 얼굴 일단 무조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하고, 그렇죠? 이거 봐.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그래서요. 주님께서 내가 뭐 잘못했나? 복 주기 위해서 부르셨어. 모든 게 다 복음돼. 그러면 아, 감사하다. 일단은 주님께 이 얼굴로 화답해야 돼. 한번 얼굴로 화답해 보겠습니다. 모나리자 미소로. 자, 그런 게 이게 교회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 교회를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아주 그냥 벌판이었죠. 그런데 사람들이 모이면 그렇게 따뜻하고 정겹고 사랑이 넘쳐서요. 가라고 그래도 안 갔대. 그래서 이 교회가 차고 넘친 거래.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게 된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사랑이 다시 회복될 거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변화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변화되는 거야. 달라지는 거거든요. 오늘 말씀도 그래서 좀 달라질 거예요. 우린 늙어가는 게 아니고 뭐 하는 거다? 익어가는 겁니다.